행복한 월요일입니다.
자, 조윤진 스타일리스트가 도와줄 겁니다. 잘 부탁해요.
자신감이 넘치세요.
네. 아, 좋아요. 자, 이번에는 특별한 이 동창회 나갈 때 그때 입는 패션 한번 부탁드렸는데, 자, 한번 볼까요? 요거 운동복인지 외출복인지 정체불명의 광택 바지에 얼룩무늬 블라우스. 요거 본격적인 변신 들어가 봐야죠. 먼저 지적이고 세련된 패션이에요.
어머니께서는 강한 인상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부드러운 이미지를 만드실 수 있는 noble elegance look으로 연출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옷 고르는 방법조차 잊어버린 주부, 그녀를 위한 스타일 제안 세 가지. 자, 조윤진 스타일리스트가 추천한 첫 번째 의상은요. 강한 인상을 부드럽게 해주는 지적이고 우아한 스타일을 찾아봤습니다. 의상만 갈아입었을 뿐인데, 야, 이거, 오, 확실히, 야, 태가 나죠?
컬러를 화려하게 사용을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컬러 자체에서는 이렇게 좀 다운이 돼 있대 의상 자체에 이렇게 디테일 있는 아이템을 선택을 하시면 훨씬 더 이렇게 강한 이미지를 좀 보완을 하실 수 있으면서 더 감각적으로 보이실 수가 있으세요.
모두가 기다렸던 공개의 순간. 자, 가족들 앞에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어떻게 변했길래? 반응이 무척 좋은데요. 저희도 궁금해요. 아, 아드님도 엄지손가락을. 저희도 한번 볼까요? 어떻게 변했어요? 와! 야!
배우 같으세요.
20대는 아니,